오늘은 강민서 바리스타가 옵니다. 이 화를 또 흔쾌히 또 허락해주신 강민서 바리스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바가 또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기존에 일할 때는 어, 수납장이 없었는데 밑에 수납장, 의자도 또 이게 등받이 의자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또 부자 로스터 유대현 대표가 또 이렇게 협찬을 또 해주셨어요. 조금 쾌적해진 느낌이 듭니다. 저희가 이제 한 시부터 촬영하니까 거의 열두 시가 다 됐거든요. 강민서 대표가 드디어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영광입니다, 대표님.
아, 아닙니다.
아.
지금 촬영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
시작하겠습니다. 박브루의 커피 오마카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챔프형님의 강챔프입니다.
와! 저희 컨텐츠가 반말 컨텐츠거든요.
아, 일 화 때 봤습니다.
네.
브루야라고 불러야 된다고?
<laughs> 맞아요.
<laughs>
커피하는 사람들이 보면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친구다라는.
그런 거대한 세계관이 있었군요.
네. 맞아요.
아, 네.
<laughs> 오마카세라는 이 제목 자체도 커피를 우리는 막 하잖아요.
네네.
예, 나는 막 하지만 바리스타들은 절대 막 하지가 않는다.
네.
최선을 다해서 커피를 내리는 그런 컨텐츠다.
아, 게스트 섭외를 잘하셨다.
<laughs> 어, 어, 민서야.
<laughs> 이제부터 반말을 해야 되는 상황일까요? 아, 편안하게.
<laughs>
아, 저는 보통 그 제 닉네임은 보통 강챔이라고 불러줍니다.
아, 강챔.
네, 저는 그럼 이제 브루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강챔, 그럼 소개 한번 부탁할게.
대전이랑 부천 이렇게 두 군데에서 총 세 개의 지점을 운영을 하고 있고, 챔프스페이스 커피 로스터스라고 하는 매장 운영하고 있는 강민서 챔피언이라고 해.
아, 강챔은 커피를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어?
반가워. <laughs> 햇수로 한 십삼 년 정도 됐으니까 십이 년도 일월부터 커피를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어, 나 뭐 해먹고 살지? 아, 나는 뭔가 좀 아, 특별한 걸 하고 싶다. 근데 그럼 내가 뭘 잘하지? 했더니 막 사람들한테 응대하고 환대하고 서비스하는 걸 내가 좋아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우리 세대가 커피 프린스 세대란 말이야.
아, 맞아.
아, 우리, 우리 세대는 다 그 커피 프린스 세대란 말이야. 그래서 바리스타, 어, 좀 멋있는데? 그래서 내 물망에 이제 바리스타가 있었어. 아, 나는 약간 식음료 파트 쪽에 내가 뭔가 가고 싶어 하는구나를 그냥 어렴풋이 좀 깨닫고, 그러면은 내가 백발 할아버지가 돼도 동포트 딱 들고 한 손 이렇게 탁 해가지고 <laughs> 그 하면은 와, 씨, 속된 말로 아, 간지 나겠다. 그래서 커피를 시작하게 됐지.
굿스피릿 대회가 사실 일반인들이 다가가기에는 어떤 대회인지 잘 모를 수도 있어.
아, 굿스피릿이라고 하는 대회는 사십 도 이상의 술들을 보통 의미하는데, 뭐 보드카, 진, 럼, 위스키 요 한 네 종류 정도가 굉장히 대표적인 뭐 spirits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 굿스피리츠는 스페셜티 커피와 이런 spirits를 혼합해서 만드는 창작 커피 칵테일 대회라고 보면 돼. 한국에서 국가대표 선발전이 열리고 세계대회까지 나가게 되는 엄청나게 국제적인 큰 행사 중에 하나라고 보면 아주 좀 심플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천십팔 년도에 굿스피릿 챔피언이 됐는데 이 챔피언이 되기까지 여정이 쉽지 않았을 것 같아.
국가대표 선발전이라고 불리우는 그 대회는 좀 재수없는 이야기지만 첫 출전에 국가대표가 됐고, 그 해당 해에 브라질 세계대회에서 이제 세계 오 위라고 하는 어, 남들이 봤을 때는 약간 라이징 스타 같은 느낌이었을 수 있어. 그 국가대표 선발전은 사실 첫 대회였는데, 사실 나는 십이 년도부터 대회를 나갔거든. 그래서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년도까지 오 년 동안 그 케이비씨라고 하는 에스프레소 기반 대회를 문을 두들겼는데 무명이었지. 전혀 뭐 커리어가 없었고 결선 무대까지 아예 올라가 본 적도 없었고, 그러다가 십칠 년도에 상해에서 열리는 국제대회에서 우연찮게 또 챔피언을 하게 됐고, 그 다음 연도 십팔 년도에 이제 굿스피릿이라고 하는 대회를 나가서 좋은 성과를 얻었지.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 국가대표는 뭐 한 방에 됐지만 그 서사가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꽤 많이 쌓아온 공력들이 있었다? 굿스피릿은 가장 어려운 건 정보가 없어서 너무 어려운데, 너무 재밌는 건 항상 술에 취해 있을 수 있다는 거. <laughs>
그 오마카세에 출연을 하게 됐는데 출연할 수 있게 된 또 계기가 있을까?
브루가 먼저 이렇게 선뜻 초청을 해줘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오늘 달려왔고, 사실 내가 굿스피릿으로 행사나 이런 걸 안 나간 지가 꽤 됐거든. 이유가 브루잉이나 라떼 아트랑은 달리 짐이 진짜 많아. 음료 뭐 하나 할 때도 뭐 술 들어가지, 시럽 들어가지, 뭐 다른 부재료 들어가지, 커피 들어가지, 커피 들어가니까 커피 기물들 챙겨야 되지, 그리고 이 믹싱해야 되니까 믹싱 재료를 챙겨야 되지. 우리는 그냥 하나의 음료를 만든다 하더라도 짐을 진짜 바리바리 싸들고 가야 되거든. 그래서 어 그래도 브루가 이런 채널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한테 또 굿스피릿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브루랑 함께 이렇게 커피 안에서 다양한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사람들과 어 좋은 어떤 협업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나올 수 있고, 어 너무 좋은 기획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주 좋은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지. <laughs> 아 근데 오늘 뭐 사실은 오늘 여기 딱 처음 오고 나서 그 많이 느낀 건 어 뭐 물론 챔피언이라고 해서 특별한 항상 대우를 우리가 바라지는 않는데 대우를 잘 해주는 곳이 있고, 정말 이 사람이 여기 와서 빛을 잘 발할 수 있게 얼만큼 세심하게 준비를 했느냐가 보이거든.
어.
난 또 워낙 행사를 또 많이 가다 보니까 여기 와서 너무 놀란 건 어떤 것들을 필요로 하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불편하지 않게 이런 것들을 다 미리 준비해놔야겠다를 정말 사전에 교류를 너무 많이 하고, 오늘 또 여기 와보니까 딱 내가 원하고자 하는 시연자가 멋있어 보일 수 있게 셋업을 너무 잘 해놔서 많이 위해주고 있구나, 오늘 출연자들을 많이 위해주고 있구나 라고 하는 브루의 어떤 세심한 그런 부분을 받게 돼서 오자마자 좀 약간 감동? 심쿵?
어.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또 유튜브 또 챔프형님 구독과 좋아요 또 해주셔야 되거든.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챔프형님 행복한 카페 생활을 위한, 여러분들의 커피 생활을 위한 모든 것들을 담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챔프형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진짜 맛있는 음료 네 종류 준비했으니까, 그리고 레시피도 전부 다 풀어줄 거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따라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마카세 이 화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굿스피릿 챔피언 강민서 바리스타 나와주세요.
네.
강챔 소개 한번 부탁해.
어, 반가워. 오늘 음료를 좀 만들어 줄 거고 아주 특별한 음료를 준비를 해왔고 어, 나는 챔프스페이스 커피 로스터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 대전이랑 부천에서 총 세 개의 매장 운영하고 있는 강챔프라고 해. 반가워.
강챔은 오늘 어떤 시연을 보여줄 거야?
아, 오늘 여기 보이는 것처럼 술들을 잔뜩 갖고 왔고 주 종목 자체가 커피랑 그 술이랑 섞어서 만드는 창작 커피 칵테일을 만들어 줄 거고 아주 기대해도 좋다. 총 네 명인데 세 명에게 각기 다른 커피 칵테일을 제공해 줄 예정이고 한 분은 그 알코올 섭취가 어렵다 그래서 일부러 논알코올 커피 칵테일까지도 준비를 해왔어. 전부 다 다른 메뉴를 나갈 건데 하나하나 만들면서 내가 이야기를 해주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
아, 오신 분들 소개 한 명씩.
반가워. 나는 어, 하남시에 거주 중인 스물아홉 살 김시율이라고 하고 커피를 하다가 잠시 쉬고 여행 다니면서 맛있는 커피 먹으러 좀 돌아다니고 있어.
어, 그래서 또 팔을 또 다쳤어.
축구를 좋아해가지고
<laughs> 오늘 다 부상자 보니까. <laughs> 어떻게 또 오마카세를 신청을 하게 됐어?
일 화도 재밌게 보고 있었었고 강챔 나오신다고 하셔서 평소에 챔프형님 구독자로서 이제 댓글 좋아요 많이 남기고 있었거든.
아,
그래서 이제 한번 꼭 커피 칵테일을 먹어보고 싶어서 오게 됐어.
어, 반가워. 나이는 공식적으로 스물아홉 살이네. <laughs>
스물아홉이면 동생이긴 한데.
아유, 분당을 중심으로, 성남 분당을 중심으로 학생들한테 인문 논술을 지도하고 있는 논술 강사 신기철이라고 해.
<laughs>
커피는 너 언제부터 좋아한 거야?
커피는 사실 일을 하다 보니까 담배를 끊으면서 새로운 중독될 만한 그런 기호식품이 필요했고, 그러다 보니까 커피에 자연스럽게 빠졌고, 그러다 보니까 커피를 좀 전문적으로 공부하고 싶어서 바리스타 공부도 해보고 커피 지도사도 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재밌는 거야. 얼마 전에 다리를 다쳐서 술을 마실 수 없는 상태인데 인스타에 박브루께서 공지를 올리는 순간 그대로 신청을 해서 가장 먼저 신청한 사람일 거야.
오늘 또 유일한 홍일점.
안녕. 나는 스물다섯 살이고 인천에서 왔어. 지금은 졸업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쉬다가 한 삼월쯤부터 취업 준비를 해보려고 해.
내가 주최한 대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또 선수로 또 나왔었어.
와, 정말.
아, 맞아요.
오, 그때 어땠어?
어.
오프라인 대회가 처음이었었단 말이지. 어, 실수를 한 거야. 물 온도를 실수를 해버려가지고.
아,
아, 분명히 이제 팔십팔 도로 하려 했는데 근데 이제 앞에 다 보고 계시니까 실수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눈치가 너무 보여가지고 못 그리겠는 거야. 삐그덕대는 모습 보이면 감, 감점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늘 내가 총 네 가지의 음료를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는 현재 챔프스페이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시그니처 커피 칵테일. 어, 얘는 진 베이스로 만들고 있고 굉장히 좀 향긋한 맛이 많이 나는 그런 커피 칵테일. 알코올 도수는 한 십삼 도 정도. 얘가 하나 있고, 그 다음 만들 거는 커피 칵테일의 아주 대표적인 음료라고 할 수 있는 아이리쉬 커피를 만들어 줄 거야. 아이리쉬 커피는 한 사 도에서 오 도 정도 될 것 같고 아이리쉬 커피가 하나 있고, 그 다음 하나는 이제 스페셜티 커피는 아니고 가장 대중적인 타입의 커피를 사용을 해서 에스프레소 마티니.
얘도 한 십 도 정도 되는 알코올 도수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하나가 이따가도 소개를 하겠지만 티브 커피하우스라고 굿스피릿계의 또 하청비 챔피언이라고 있는데, 이제 우리 매장에서는 논알코올 커피 칵테일을 판매하고 있지 않아서 혹시나 이 채널에서 시청을 하신 분들이 보고 나 저거 먹-, 먹어보고 싶다라고 하면 이곳에 가서 먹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곳이 있어서 거기 레시피를 내가 훔쳐갖고 왔단 말이야. 미안한데 그 방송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자연스럽게 나랑 대화한다고 생각해주면 되고, 아 근데 내 앞에서 계속 이렇게 하니까 어, 계속 이렇게 하니까 커피 칵테일의 가장 기본이 되는 아이리시 커피라고 하는 건데, 아이리시 커피는 커피, 위스키, 설탕, 그리고 크림, 이렇게 네 가지의 재료로만 이루어진 음료라고 보면 돼. 말해도 돼? 응 이라든지. 어, 괜찮아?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사용할 커피는 우리 챔프형님 채널에서도 뭐 다루기도 하고 우리 챔프스페이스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할 수 있는 Sunkist blend. 얘는 오렌지 노트나 시트러스 계열의 노트가 굉장히 많은 디자인 블렌드 중에 하나이고, 브루잉으로 추출을 한 다음에 커피를 만들어 줄 거야. 커피 칵테일 마셔본 적은 있어?
아니, 없어.
처음이야? 아, 처음부터 이렇게 너무 고급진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잘못해서 커피 못 마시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이거 못 먹는 거지 뭐. 끝났지 뭐. 커피를 마셔볼 수는 없겠지만 시향이라도 먼저.
오.
<laughs> 내가 다른 사람은 모르겠는데 철이만큼은 기억하고 왔어.
어, 안녕, 난 철이라고 해.
<laughs>
어, 논술을 가르치고 있어.
아,
분당 논술은 신기철. 어, 합격이 필요하면 연락해. 어.
일단 십팔 그램의 커피를 사용하고 백팔십 그램의 물량으로 추출할 예정이고, 내 채널 다 구독했다고 했으니까 그 삼 점 오 레시피. 어, 아무것도 모르는 눈치인데? <laughs> 이런 식이면 곤란해. <laughs> 얘는 삼십 그램을 다섯 번에 나누어서 붓는 추출 방식이라 보면 돼. 뜸은 삼십 그램 들여주면 되고.
진지한 남자 멋있음.
섹시해? 사실 우리가 나는 진짜 커피를 업으로 하고 있고 굉장히 자부심과 자긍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한없이 전문적으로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 계속 거리감만 생기고 격이 생기니까 그냥 친구처럼 오늘 진짜 놀러 왔다 생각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 반말 콘텐츠 되게 잘했다, 브루야.
이게 만약에 존댓말로 했으면 서로 불편해질 것 같아.
어, 나 완전 그럼 또 각 잡고 엄청 하거든. <laughs> 오늘 만약에 존댓말 컨텐츠였으면 난 정장 입고 왔지.
칵테일인데 뜨겁게 마시는 거야?
아이리시 커피가 그 커피 칵테일의 가장 원조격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예전에 이제 더블린 공항에서 승객들이, 거기가 북유럽이니까 굉장히 춥단 말이야.
몰랐네.
근데 막 추위에 떨고 있는 승객들한테 따뜻한 위스키를 제공해줘야겠다, 음료를. 그래서 따뜻하게 내려진 커피에 그다음 위스키랑 설탕을 넣고 밸런스를 맞추고 위에 크림을 덮어서 준 게 시초야. 커피 칵테일의 시초. 그래서 Coffee in Good Spirits라고 하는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결선 무대에서 무조건 만들어야만 하는 메뉴이기도 해. 여기에 사용할 건 오늘 제임슨이라고 하는 가장, 어, 가장 대중적인 위스키 중에 하나이고 아이리시 위스키 중에 하나이지. 먹어봤을 때 난 제임슨을 가장 좋아하거든. 왜냐하면 스페셜티 커피랑 되게 궁합이 좋아. 시트러스 계열의 노트와 그 단단한 오렌지 과육과 같은 단맛이 존재하는 애라 얘가 가지고 있는 바닐라의 풍미, 아주 가벼운 단맛의 바닐라의 풍미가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얘를 선택을 했지.
와, 역시 멋있다. 나 이거 처음 봤거든.
절도와 각이 잡혀 있어.
와,
단맛을 잡아줄 설탕 시럽. 설탕 시럽은 이 대 일 비율로 만드는 거야. 자, 이거 내가 레시피 알려주는 이유는 너희들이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일단 십 밀리리터를 먼저 넣을 거고, 십 밀리리터를 넣고 먼저 섞어서 먹어본 다음에 본인의 기호에 맞춰서 단맛을 조금 더 넣어주면 돼. 나는 십에서 십오 밀리리터 정도 사용할 예정이야.
진짜 집에서도 해먹을 수 있겠다, 이건.
완전 해먹을 수 있지. 제임슨이야 뭐 사실 이마트에서도 파니까. 제 커피는 백팔십 그램의 물량을 사용해서 추출을 했고, 거기에 제임슨 이십오 밀리리터, 설탕 시럽 십오 밀리리터 이렇게 들어갔다고 보면 돼. 자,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요 생크림인데, 일반적으로 생크림은 휘핑크림보다 생크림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아. 동물성 휘핑크림은 어느 정도 그게 섞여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느끼한 맛이 나. 텀블러 같은데 그냥 담아도 되는데, 여기가 지금 브루의 작업실이잖아. 설거지거리가 너무 많겠더라고. 그래서 오늘 아니야, 내가 힘들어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laughs> 그 다음에 오늘 얘 쓸 거야. 얘 다이소에 가면 하니까. 자, 크림은 쳐줄 때 그 너무 단단하지 않을 수 있게끔 약간 되게 좀 흐를 수 있는 제형 정도면 아주 충분해.
우와.
와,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지? 그 이 선 있지? 이 라인. 이 라인이 아주 명확하게 분리가 됐을 때 대회에서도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저게 되네.
오!
<laughs> 알코올 도수가 한 사 도밖에 되지 않지만 뭔가 갑자기 따뜻하기 때문에 훅 이렇게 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
어, 어. 오, 신기하다. 뜨거운 칵테일은 처음 먹어봤더니.
맛있어?
응, 일단.
철이는 아쉽게 알코올을 못 마시니까.
어, 한 입만 더 먹고.
응.
어. <laughs> 맛만 볼 수 없어?
알코올 향이 퍼지면서 과일 향 같은 게 다가오다가 이 크림 단맛이 감싸주는 게 진짜 누구도 다 좋아할 맛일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어제 나도 이렇게 탁 한 잔 먹었는데 미리 예습을 한다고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그 다음에 만들 건 이제 챔프스페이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시그니처 커피 칵테일. 아, 오셨나 보다. 어?
아, 아! 아! 몰래 카메라 하려고 했는데 걸렸어.
어, shaking 할 때 박수치고 하는데 그러지 마. 몇 월에 국가대표가 되었을까?
정답! 박브루의 커피 오마카세.